제가 사실은 페북에 올리려고 했던 부분이었어요.
네.
그리고 실명을 거론할게요. 라스트한테도 제가 얘기했어요. 바꿔라. 명곡이 아니어도 좋으니까 했던 거 6개월 전에 했던 거 하지 말고 6개월 후에는 바꿔달라. 그리고 제가 저희 캠프에 오시는 분들한테 대부분 제가 얘기합니다. 했던 설교, 했던 예화 하지 말아달라고. 예, 무조건 바꿔달라. 그게 왜 중요하냐면 캠프를 살리려면 항상 새로운 거 가지고 와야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게 되면 6개월 동안에 사역을 준비를 못한다 그러면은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캠프 단체들의 자주 오는 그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 캠프가 좋아서.
그쵸.
그분들은 예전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저희가 한번 동시 진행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마지막 날, 그 셋째 날 오전에 이쪽에서 A라는 지역에서 참여하는 그 교회가 저희 마지막 날 하시는 분은 제가 멘트까지 우리 아이들이 예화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저희 B라는 지역에 가서 가까웠거든요. 멀지 않고 저희가 거기에서 마지막 집회 참여하면 되겠습니까? 해도 되겠습니까? 충격받았어요. 그리고 몇몇 분들이 이런 얘기해요. 목사님, 저희 어느 강사님은요, 스타일 다 알아요. 예, 어떻게 말씀하실지 거의 다 알아요. 이거는 캠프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캠프 단체가 준비하는 부분은 별도로 있지만 캠프 단체와 함께하는 모든 사역자들은 6개월마다 신선한 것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굳이 화려한 설교 아니어도 되고 화려한 집회 아니어도 되니까 아이들하고 같이 놀아줄 수 있고 애들이 6개월 전에 들었던 거 말고 다시 새로운 걸 듣고서 아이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또 애들이 은혜 받을 수 있는, 애들은 은혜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 애들이 많거든요. 명곡이기 때문에 은혜 받는 게 아니에요. 애들은요, 캠프를 진행하는 그 시간에 말씀 듣는 것만으로, 찬양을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애들은 은혜를 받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페이스북에 올리려고 했다가 워낙 제가 또 미움을 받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laughs> 예. 근데 제가 몇몇 사역자들한테는 얘기합니다. 특히 라스트한테는 정확하게 명확하게 제가 얘기를 했어요. 바꿔라. 바꾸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앞으로 제가 모실 사역자님들한테도 제가 몇몇 친한 우리 그런 사역자분들은 그 얘기했어요. 예, 얘기할 거예요, 참. 이 부분 좀 바꿔달라. 바꿔야 된다. 그래야지 당신도 살고 나도 산다. 예, 바꿔야 됩니다. 좀 바꿔주십시오, 제발. 그래야 캠프가 삽니다. 예.